저희 아빠는 몇 년 전 큰 사고로 신체 부위 한 곳을 절단하는 일이 있었어요. 대수술도 하시고 13개월을 병원 생활하실 만큼 크게 다치셨어요. 장애 등급이 나올 정도로 큰 사고였고 아빠와 다른 가족 모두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도 지금은 적응하시고 잘 지내고 계세요. 며칠 전 친정에 잠시 들렸다가 남동생 부부도 갑자기 오게 돼서 잠시 마주쳤어요. 참고로 저와 남동생 부부는 사이가 그닥 좋지 않습니다. 동생 결혼 전에는 그냥저냥 남매 사이였지만 결혼 후 올케의 일반적이지 않은 행동들 때문에 저를 포함한 다른 가족들이 많이 실망했고, 그래도 동생은 본인 와이프라고 감싸며 돌고 그런 것 때문에 동생에게 되도록이면 마주치지 말고 서로 부모님께 할 도리나 잘하고 살자고 했어요. 암튼 저는 나올 참이라서 20분 정도 같이 있었는데 올케가 4살 된 올케 딸에게 포크에 찍은 배를 주면서
땡땡 아야 합의 갖다 드려.
하더라고요. 땡땡은 아빠가 절단하신 신체 부위예요. 예를 들어 다리를 절단했다면 다리 아야 합이라고 지칭한 거죠. 잘못 들었나 했는데 다시 한번 땡땡 아야 합이라고 하길래 뭐지 싶어서 올케 바로 옆에 있던 남동생 쳐다봤는데 아무렇지 않아 하는 겁니다. 엄마는 다용도실에 있어서 못 들으셨고요. 그 공간에 할아버지라곤 우리 아빠밖에 없는데 굳이 그렇게 구분지어서 불러야 하나 싶기도 하고 꼭 그렇게 불러야 되나? 내가 우리 아빠라서 예민한 건가? 다 괜찮은데 나만 그런가 싶고 제일 등신은 옆에서 듣고 있는 내 동생이지만 뭔가 마음이 안 좋고 그러네요. 올케의 저 말을 듣고 제일 먼저 든 생각은 내가 밉다 밉다 하니 별게 다 꼴 같지 않게 느껴지는 걸까? 우리 아빠 엄청 힘들었는데 너무 슬펐어요. 남동생한테는 문자로 따로 이야기하겠습니다.